사실 이 본문은, 이 시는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설교 자체가 되는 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 절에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런 제목입니다. 워커홀릭에 빠져서 몸을 망치고 병원에 입원한 환자를 전인적 치료를 위해서 상담가가 찾아가 상담을 했습니다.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몸을 해칠 만큼 일하셨습니까? 여러분, 상담을 하다 보면 겉으로 보이는 것은 아주 작은 부분이고 겉으로 보이지 않은 많은 일들이 있게 된 걸 알게 됩니다. 환자가 고백합니다. 어릴 때 몸이 많이 연약해서 늘 부모님이 아플 때마다 했던 말을 기억합니다. 저 녀석은 나중에 몸이 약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밥만 축내는 놈이 되지 않을까 걱정스럽다라는 말을 자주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리, 어리, 어른이 되면서부터 결심했다는 겁니다. 절대로 나는 밥만 축내는 사람이 되, 되지 않겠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존재 가치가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하여 일하다 보니 워커홀릭이 됐다는 겁니다. 결국 몸을 상할 만큼 워커홀릭으로 입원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 이런 인생은 일평생 자기를 증명하려고 하다가 인생은 마무리예요. 인생은 증명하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신앙은 내가 내 인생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증명해 주십니다. 이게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저 친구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라고 하나님이 결론을 만들어 주시는 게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종교개혁자 칼빈, 칼뱅이라고 요즘은 칼뱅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성경 구절입니다. 칼뱅의 신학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 내용은 이겁니다. 사람이 누구입니까? 내가 누구입니까? 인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자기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현대 철학에서는 인간을 보는 관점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진화론적 인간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찰스 다윈이 진화론의 선두주자죠. 동물 속의 사람을 보는 거예요. 우리도 동물계 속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물의 뿌리를 보면서 사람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 사람은 무생물에서 유생물이 됐고, 그 다음에 단순세포에서 다당세포가 됐다.
유인, 침팬지, 유인에서 사람이 진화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 진화론적 관점이에요. 아직은 론이죠, 론. 론입니다. 여러 각설, 이설 중에 하나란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게 이겁니다. 다윈은 여기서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따라서 인간은 생존 경쟁에 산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죽여야 되는 상황. 생존 경쟁. 두 번째로 인간은 뭡니까? 약육강식의 세계다. 짐승은 그렇죠. 약육강식이죠. 센 놈이 살아났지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약육강식 속에 산다 그러면 어린아이는 다 죽었을 거예요. 세 번째는 적자생존이죠. 그죠? 환경이 적응하는 사람만 살아난다. 뭐 이런 겁니다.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그렇지 않은 게 참 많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인간관은 심미적 인간관입니다. 심미적 인간관, 소위 프로이드의 인간관입니다. 인간, 이 사람은 인간을 섹스에서 찾습니다. 다 성적인 도구로 봅니다. 여기서 프랑크푸르트 학파, 네오 프랑스 학파가 다 여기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배우셨을 거예요. 인간의 어, 그 심, 심리, 심리 성적 발달 관계라고 그러죠. 사이코, psycho sexual theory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구강기, 항문기, 남근기, 잠복기, 생식기로 설명을 합니다. 다 쾌락에서, 쾌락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깊이 들어가면 동성애도 여기서 나옵니다. 사람은 쾌락의 동물이다라고 시작합니다. 이게 심리적 인간관. 세 번째는 경제적 인간관입니다. 사람은 경제적 동물이다. 칼 마르크스, 공산주의 여기서 나오지요. 근데 진화론과 공산주의는 거의 같은 뿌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경제가 똑같으면 문제가 될 거 없다. 그래서 있는 사람께 뺏어가지고 하나 나눠주자. 공평하자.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혁명은 항상 옳다라고 얘기하는 게 경제적적, 경제론적 인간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성경의 인간관은 뭡니까? 성경의 인간관. 진화론입니까? 경제론입니까? 아니면 psycho sexual theology입니까? 성애적 인간관입니까?
오늘 본문에 다윗이 깨달은 하나님의 인간, 하나님의 인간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신학적 인간관이라고 볼 수 있지요. 첫째로 오늘 다윗은 우주의 영광 속에서 자신을 봅니다. 성도 여러분, 막 단풍이 들고 있죠. 이제 막 설악산 단풍이 한참이라고 그럽니다. 이제 곧 얼마 있으면 수락산도 단풍이 다 들 거예요. 여러분, 설악산이든 수락산이든 산이든 강이든 어디 가서든지 아름다운 빛깔을 입은 산과 들을 보면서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창조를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아름다운 세상, 이 놀라운 장면을 어찌 나에게 보여주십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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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관점을 잘 아셔야 돼요. 아, 좋다가 아니에요. 아, 참 멋지다. 이렇게 원더풀하다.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내가 누구이기에 이런 아름다운 장관을 창조하시고 나에게 선물로 주셨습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다르죠. 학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윗이 목자로 일했을 때, 그죠? 양을, 양을 데리고 이골 짜고 저골 짜고 다닙니다. 밤이 이슥해서 이제, 어? 양떼를 한쪽에 몰아놓고 팔베개를 하고 양을 지키면서 하늘을 봅니다. 수천 년 전에 여러분, 모든 오염되지 않은 하늘을 보며 얼마나 별과 달이 많았겠어요. 별을 쫙 보고 밝은 달을 보고 오늘 하나님에 대한 감탄을 하는 하나님, 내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보게 하십니까? 창조의 영광 속에 자기를 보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리고 자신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 어, 여러분 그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라고 되어 있고요. 인자가 무엇이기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과 인자라는 표현이 있죠. 여러분 사람이라고 히, 번역한 히브리 단어는 에노시란 단어입니다. 깨어지기 쉬운 존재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 사, 인자란 말은 사람의 아들이란 뜻인데 히브리어로 베나담이란 뜻입니다. 이건 뭡니까? 흙으로 지어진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깨어지기 쉬운 존재이며 한, 한편으로 흙으로 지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그런 뜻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인자가 누구이기에 이런 놀라운 광경을 바라보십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한 택한 것은 뉴스를 들었는데 이번 주고 다음 주가 설악산 쪽이 최고의 단풍이 든다는 거예요. 다음 주는 이번 주 말과 다음 주는 오대산이고. 그래서 아, 우리가 이 자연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지금 어딜 봐도 은행잎이 노랗게 있고 어느를 봐도 지금 단풍이 가득하잖아요. 보면서 저도 우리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창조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죠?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넌 육십억 중에 하나야. n분의 일로 따지면 육십억 분의 일이야. 아무 존재가 없어. 오늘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속에 나를 지으시고 나로 하여금 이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이번에 단풍을 어디서 보시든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이렇게 멋진 장면을 만들어 주셨군요 라고 고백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좋다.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선물로 주시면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 고백하는 거예요. 우주의 영광 속에 자기를 보는 거예요. 그래 얼마나 감격하겠어요. 세상은 n분의 일로 봅니다. 육십억 중에 일이 아니야. 그래서 성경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야, 너는 내 형상으로 창조한 사람. 내가 널 사랑하는 사람이야. 이 고백을 우주 만물 속에 들어야 돼요. 두 번째, 오늘 다윗이 깨달은 인간과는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는 겁니다. 여러분 오 절입니다. 오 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옛날 번역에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돼 있었어요. 천사보다. 왜 그러냐면 옛날 칠십 인 역에 의하면 천사가 번역이 됐거든요. 근데 원래 히브리어에는 엘로힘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엘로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감히 하나님의 말을 못 쓰니까 천사라는 말을 써서 그래서 이거를 파스칼은 이렇게 말해요. 인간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천사와 짐승의 중간 단계다라고 얘기했던 본문이에요. 여러분 실존주의에서는 인간을 던져진 존재라고 해요. 던져진 존재라고 말합니다. 우연히 세상에 던져진 존재다. 가치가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셨지만 사람은 친히 진흙을 이겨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누구의 모양으로? 당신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
창세기 일 장을 보시면 천지를 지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그 종류대로, 종류대로가 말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종류대로입니다. 종족대로예요. 그러니까 개는 계속 개예요. 개가 사람이 되는 법은 없어요. 뱀은 계속 뱀으로 되는 겁니다. 원숭이는 원숭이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은 사람으로 특별하게 지으셨어요. 사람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어떤 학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짐승은 종류대로 지었지만 하나님만은, 인간만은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가 있다라고 돼 있어요. 숨결이 들어가 있다. 형상으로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철학적으로 인간은 존엄성이 있다, 인간은 가치가 있다 아무리 얘기해도요, 진화론적으로 인간을 보는 한 존엄성은 없어요. 존엄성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짐승이 한 짐승으로 진화됐는데 뭐 존엄성이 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믿는 순간 인간은 다른 거예요. 다른 짐승의 종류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힘이 세가지고 짐승보다 나은 존재가 아니고요. 진화의 끝단이 되어서 짐승보다 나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과 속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은 존재가 존귀한 존재가 된 거예요. 저는 이런 믿음이 있어요. 진짜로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아무리 극한 상황이었어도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을 겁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잖아요. 그죠? 사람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역자들을 만날 때마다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해라. 아무리 극한 상황에도 절대로 자기 인생을 포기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다윗은 사명 속에 자기 자신을 봅니다. 육 절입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다스리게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여러분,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나서 인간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명령이 몇 가지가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생육하고 번성해라, 다스려라, 그리고 정복해라. 이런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을 다스릴 책임을 주신 거예요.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다윗은 말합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셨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사명 속에 자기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이 있다고 믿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내 사명이니까. 어머니들이 강한 이유가 여러분, 누, 어머니들이 얘기를 하기 전에 자기 사명이 자녀를 키우는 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내 사명이 그거니까. 뭐 얘기해서 사명이 아니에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이것이 내 사명이라고 여기고 하나님을 대신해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다윗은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근데 우리가 지금 우주의 영광 속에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존귀한 존재로 나를 알고 사명을 깨닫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뜻에 성공하고 있나요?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 무너졌어요. 하나님의 영광을도 깨닫지 못하고 자기 사명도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존귀한 존재 가치도 몰라요. 다 죄로 인해서 다 허물어졌어요. 오늘 시편 팔 편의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가 고백하고 살아야 되는데 다 무너졌어요. 이 땅에 너무 존귀한 사람들이 짐승처럼 살고요. 사명이 있는데 사명 없는 자처럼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살고요. 영광을 보는 게 아니라 영광을 다 훼손시키고 있어요. 그럼 이런 무너진 인간성 어떻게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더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도 바라보고 사명도 깨닫고 그리고 나의 존귀한 존재라는 걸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다윗의 이 위대한 고백을 다 없어지고 훼손한 뒤에 수백 년 뒤에 히브리 기자는 이 놀라운 회복의 단서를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어요. 한번 성경을 펴보십시다. 히브리서 이 장 육 절 이하거든요. 신약 구약 신약 성경 삼백오십사 쪽입니다. 한번 다 펴보십시오. 구약의 이 놀라운 다윗의 선언, 이 놀라운 깨달음이 나중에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새로운 각도로 회복의 시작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이 장 육 절부터 시작해서 팔 절까지를 보면 오늘 시편에 그대로 인용되고 있지요. 그대로 인용되고 있죠. 육 절 보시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그대로 지금 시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니, 이런 영광 속에 자기를 바라보고 사명을 받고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고 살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살지 못하고 실패했느냐? 다시 인용해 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속에 창조된 인간이 영광 속에 살지 못하고 질척거리고 살고 깨닫지 못하고 살고 낮은 자존감 속에 실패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느냐? 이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팔 편에 나오는 감격과 기쁨을 어떻게 살 수 있을 것이냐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대답이 구 절과 십 절에 있어요.
자, 구 절, 십 절 한번 보십시다. 구 절 한번 절 따라와 보세요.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신 누구를 보니? 누구를 보니? 예수를 보니. 예수를 보니. 자, 다윗은 예수의 선조죠. 한참 선조죠. 다윗의 후손 예수가 오셨죠. 그 은혜로와 은혜롭던 다윗이 깨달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다 훼손시켰고 없앴어요. 그 뒤에 수백 년 뒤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십니다. 보내셔서 그 예수를 통하여 다시 그 영광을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자, 다시 봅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신 예수를 보니. 우린 예수를 통하여 다시 다윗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예수 십자가에 죽었죠. 죽음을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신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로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을 합당하도다. 여기 이런 구절 나오고 십 절에 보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거잖아요. 이 일을 예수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는 아주 본문을 단순하게 표현하면 다시 이유는 다윗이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사명을 깨닫고 존경을 깨닫고 이러고로 감격과 감사 속에 살아야 되는 우리들인데 죄로 말미암아 다 없어지고 훼손됐어요. 그 무너진 인간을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관점을 새롭게 하시고 가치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오늘 십 절에 나온 것처럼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오셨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저 아주 예쁜 낙엽을 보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광경을 보고 우리는 누굴 생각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죄 때문에 저걸 못 봤는데 그냥 저건 저거고 난 나인 줄 알았는데 아, 이제 하나님의 영광 속에 나를 봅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에 우리의 존귀한 가치가 있어요. 예수의 십자가 속에 영원을 바라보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 속에 놀라운 영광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은 또 이런 고백을 또 새롭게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이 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 인함이라. 내가 이를 위하여 모든 걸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리스도를 발견하려고 발버둥치다는 모습이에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교회에서 엄마 따라 아빠 따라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우주를 보며 그 영광을 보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 그냥 하라고 하니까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이 작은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참 상대적으로 그냥 비교급의 인생이 아니라 나는 천하를 줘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알고 존귀한 가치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을입니다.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단풍을 보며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